에프엑스는 영 콤마 일을 지나고 그 다음에 여기 x 나중에 십삼 물어보는 거 보면 y가 언젠가 십삼이 될 텐데 이 대입해보면 십삼이 됨을 알 수가 있네요. 그럼 x는 얘가 이일 때 십삼에 도착하는 에프엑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러면 역함수 지엑스라고 했으니까 역함수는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 일에서부터 여기 십삼 콤마 이가 되는 요 지점까지 이렇게 생긴 게 역함수 지엑스가 되고, 지엑스랑 x축이랑 엑스 십삼이랑 이 부분 넓이를 물어보는데 역함수를 적분할 리가 없죠. 얘 넓이는 뭐랑 같느냐 그러면 요 부분에 여기랑 같습니다. 그럼 이 부분의 넓이는 s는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? 직사각형, 큰 직사각형에서 적분값을 빼주면 되죠. 영에서 이까지 에프엑스를 빼주게 되면 답이 나올 거고, 얘는 이 콤마 십삼이니까 이십육이고요. 엑스 삼승 팔, 이, 십, 얘가 십이니까 십육.